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. 네, 반갑습니다. 직장 다니면서 고등학생 아들 키우고 있는 한수경입니다. 아들이 야자 끝나면 늦게 오는데 그 시간에 세탁하고 건조하면 너무 시끄럽잖아요. 그렇다고 입었던 와이셔츠 한 번 더 입어 그러면 어찌나 깔끔을 떠는지 절대 안 입어요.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 전에 이 스타일러를 들였는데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. 이제는 그냥 스타일러에 교복만 넣고 자요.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냄새도 싹 빠져 있고 뭐 먼지며 주름까지 싹 정리돼 있으니까 정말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여기 바지 관리기에 바지만 걸어두면 각을 딱 잡아주니까 다릴 필요도 없고, 그리고 주말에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셔츠 다려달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걸고 이 스티머로 쓱쓱 다려주면 금방 끝나요. 저는 주말마다 사용하는 기능이 있어요. 바로 침구 살균 기능인데요. 우리 애가 아토피가 있어서 이불 먼지가 많이 신경 쓰였거든요. 근데 이불은 자주 빨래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제는 스타일러 한번 돌려주고 나면 마음이 놓여요. 그리고 아들은 실내 제습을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. 습하면 더 덥고 피부도 간지러운데 사용하고 나면 뽀송해져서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